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시편 육십구 편의 말씀을 통해 감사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은 감사로 하나님을 위대하게 하겠다, 영화롭게 하겠다고 선언합니다. 그런데 이 의미는 위대하지 않은 하나님, 영화롭지 않은 하나님을 위대하게, 영화롭게 만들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 존 파이퍼는 이 표현을 설명하면서 망원경의 비유를 사용합니다. 망원경은 작은 사물을 크게 보는 것이 아니라 멀리 있는 사물을 더 잘 보게 합니다. 즉 신자란 하나님을 더 크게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로 위대하신 하나님을 더 분명히 드러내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감사가 이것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좀 더 쉽게 이야기해서 우리가 감사할 때 이미 위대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우리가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감사라는 망원경을 통해 더 잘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쁜 삶을 살다 보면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잊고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감사 일기를 쓰거나 감사 내용을 주변 사람들에게 간증하면서 우리가 받은 복을 세어보았을 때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고 또한 그 사실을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존 파이퍼는 하나님을 위대하게 하고 영화롭게 하는 중요한 요소로 보기와 기억하기를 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과거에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는지를 보고 기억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곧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을 세어보아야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속성들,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을 보고도 지나치기 쉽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은혜가 우리 눈앞에 있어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보고 기억하여 감사할 때 우리는 이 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성도님들께서는 감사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한 것이 있으면 기록하는 것이 참 도움이 됩니다. 제가 친구들하고 그런 일이 있었어요. 친구들이랑 서로 밥을 한 번씩 사준 거예요. 근데 무슨 일이 발생했냐면 나중에 서로 마음이 상한 거예요. 왜냐? 자기가 이것도 사주고 저것도 사주면서 훨씬 많이 사줬는데 너는 왜 이것도 못 사주냐는 거예요. 근데 저도 똑같이 생각을 한 거예요. 제가 훨씬 많이 사줬는데 왜 이 친구는 내가 사준 건 하나도 기억 안 하고 자기가 사준 것만 기억할까? 우리는요, 친구가 다른 사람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감사의 제목들은요, 잊어버려요. 쉽게 잊어버려요. 기록하면 알 수 있는데 기록하지 않고 있으면 내가 사준 것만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계시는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감사의 제목이 있을 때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시면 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둘째, 감사는 겸손할 때 가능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것이 속옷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하나님께서 수소의 제물을 기뻐하시지 않는 이유는 시편 오십 편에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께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행위처럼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내가 내 집에서 수소나 내 우리에서 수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뭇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임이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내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시편 오십 편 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제물이 필요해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이미 그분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필요하지 않지만 받으시는 겁니다. 따라서 참된 제사는 하나님에게 필요한 것을 우리가 채워드리는 게 아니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요 은혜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곧 감사로 드리는 제사가 바로 참된 제사인데 이 감사는 우리가 겸손할 때에만 가능하며 또 감사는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친다는 것입니다. 몇 년 전에 캘리포니아 대학교 버클리 캠퍼스에 있는 Greater Good Science Center에서 감사 과학에 대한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존 템플턴 재단에서 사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오십팔억 이천이백만 원을 후원하였고 오 년간의 연구 끝에 나오게 된 책이 있는데 바로 감사의 재발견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의 일 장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감사는 우리 모두 자급자족할 수 없으며 서로를 필요로 하는 존재임을 깨닫게 한다. 감사는 인간 내면에 깊이 뿌리내린 여러 심리적 성향을 정면으로 거스른다. 그중 하나가 자기중심적 편향이다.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남 탓 또는 상황 탓하는 그 성향 말이다. 우리는 스스로 창조자라고 여기며 마음대로 살고 싶어 한다. 우리는 받는 걸 당연시한다. 온갖 좋은 일이 다 내가 잘해서 일어났다는 착각에 곧잘 빠진다. 그러나 감사하는 사람은 자신의 행동과 무관하게 때로는 자신의 모자람에도 불구하고 삶 가운데 좋은 일이 일어남을 안다. 감사의 속뜻은 겸손이다.
이 말을 정리하면 감사는 자기중심성을 해체하고 내가 창조자라도 된 것처럼 하나님이라도 된 것처럼 행동하는 이런 교만을 해체하고 은혜를 인정하는 겸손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준다는 것입니다. 결국 겸손할 때 우리가 감사할 수 있고 또 감사가 자기중심적인 우리 속에 겸손함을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역사하는 것을 준비해 줍니다. 셋째, 감사는 심령의 회복을 가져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찬송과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때 마음을 소생하게 한다고 말합니다. 소생하게 하다라는 동사는 히브리어로 하야입니다. 이 동사는 구약 전체에서 살다, 생명을 얻다, 회복하다라는 폭넓은 의미로 사용됩니다. 우리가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억눌리고 무너진 마음을 살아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억눌리고 무너진 마음이 살아나는가? 방금 전에 살펴보기를 감사는 우리 속에 자기 중심성을 교정해 줍니다. 그렇다면 자기 중심성이 왜 안 좋냐? 자기 중심성은 내 능력 외부의 도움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누군가 나를 도와준다고 해도 그 도움을 받아낸 것도 내 능력이라고 생각하고 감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감사를 모르는 인생은 변화무쌍한 세상에 내던져져 갈 바를 알기 어려운 자기 인생을 어떻게든 자기 힘으로 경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자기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는데 너무 벅찬 겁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에게 감사가 들어오면 아담의 타락으로 생겨난 자기 중심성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게 됩니다. 내일 일은 내일이 걱정하게 두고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게 된다는 거예요. 내 인생을 내게 책임졌을 때는 날마다 전전긍긍하면서 내일 어떻게 살아야 되나 걱정하고 고민하게 되는데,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된다면, 하나님을 신뢰하게 된다면 이제 염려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힘으로 일어나 걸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교만한 사람들, 자립적인 사람들이 하나님께 감사를 느끼기 시작할 때 억눌리고 무거운 마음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가지고 있던 무거운 멍에를 내려놓고 그 마음에 쉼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때 비슷한 내용으로 화제가 된 글이 있습니다. 자기 힘으로 성공을 거머쥐겠다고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이제 좀 행복해져도 된다는 글입니다.
이거 정말 제가 성장하면서 느낀 진리입니다. 입시 성공하면, 취업 성공하면, 결혼 성공하면 행복해지는 거 아닙니다. 그냥 평소에 행복할 줄 아는 사람이 언제나 행복하고 일상적으로 불안하고 불행한 사람은 아무리 성공해도 불행합니다. 그러니까 입시든 취업이든 뭘 준비하실 때 스스로를 탓하고 상처 주면서 하지 마세요. 행복을 일상화하는 게 사실 무엇보다 중요한 능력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성공하면 행복해질 거라 생각해 성공을 찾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입시에 성공하고 취업에 성공하고 결혼에 성공해도 행복이 찾아오지 않더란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일상 속에서 행복을 느낄 줄 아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하면 바로 감사입니다. 왜냐하면 감사의 시간이 바로 행복의 이유를 알려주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아까 보았던 감사의 재발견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감사를 실천하는 사람이 더 성공적으로 목표를 달성한다는 조사 결과가 있다. 이 사람들이 감사일기를 가지고 십 주간 실험해 본 결과 감사일기를 쓴 집단은 그렇지 않은 집단보다 목표 달성률이 이십 퍼센트 더 높았으며 더 높은 수준의 활력과 생기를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여 년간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감사가 정신건강, 인간관계, 신체 건강, 자기개발에 걸쳐 광범위한 유익을 제공함을 입증했다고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습관을 가질 때 우리의 마음이 되살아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행복을 실제로 누리며 또한 성공을 비롯한 실제적 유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여기 계시는 성도님들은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습관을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기 전에 영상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are my strength when I am weak. You are the treasure that I seek. You are my all in all. Seeking you as a precious jewel, were to give up, I'd be a fool. 'Cause you are my all in all.
감사할 수 없을 것처럼 보이는 한 사람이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때 우리는 이 청년의 마음속에 거하고 있는 평화와 그것을 주신 영화로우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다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겠습니다. 첫째, 우리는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이는 하나님을 더 위대하게 만드는 행위가 아니라 이미 위대하신 하나님을 더 분명하게 드러내는 믿음의 시선입니다. 우리의 시야가 흐려질 때 감사는 마치 망원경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위대하심을 다시 보게 합니다. 둘째, 감사는 겸손한 마음에서 흘러나옵니다. 하나님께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따라서 참된 제사는 우리가 무엇을 드려 보완하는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은혜의 근원이심을 인정하는 겸손한 고백, 즉 감사입니다. 셋째, 감사는 우리의 심령을 회복시키는 은혜의 통로입니다. 감사는 불안과 자기의지로 가득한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리게 하며 무거운 멍에를 스스로 지려는 교만을 내려놓게 만듭니다. 무엇보다도 감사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행복의 이유를 알려줍니다. 그래서 여기 계시는 성도님들께서는 감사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만들며 감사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소생하게 하심을 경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